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사분면에서요. 제일 사분면에 들어있는 각을 우리 어떻게 표시한다고? 일 사분면 들어있는 각을 동경이 여기 들어있대. 어떻게 한다고? 만약 세타 했을 때 세타가 어떻게 지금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영 도 이상, 어, 초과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구십 도라며. 근데 이 똑같은 표현법 호도법, 호도법으로. 그러면은 세타가 뭐 이엔 파이 플러스 영 이상 뭐 그러면 이엔 파이 플러스 얼마 지금 이분의 파이 사이까지 이렇게 표시하자고 얘가 지금 이거야. 그럼 여기가 뭐 구십 도부터 백팔십, 그러니까 여기 이 각이 얘가 세타가 구십, 백팔십 바뀐 거잖아 얘가 지금. 됐죠? 자, 근데 봅시다. 우선 세타가 몇 사분면각? 제 그럼 표시 아까 했죠? 아, 괜히 왔나? 해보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그러면 아까 했잖아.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영 도부터 어디 지금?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얼마? 구십 도래. 나는 뭘 원해? 이분의 세타야. 그러면 세항 다 제가 내가 얼마 전부 다 이로 나눠줘 얘가 지금. 어. 그럼 다시 이분의 세타가 뭐 나옵니까? 그러면 구십, 어, 왜 진짜? 백팔십 도 곱하기 n 끝났고요. 안 할게요. 안 적게요. 어차피 n 얼마면 백팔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얼마 지금? 사십오 도제. 그러면 어떻게 써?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원래 이 n이랑 회전수가 무슨 값이라고? 항상 자연수냐고 아니 정수라며. 그래서 여기다가 그들이 n에다가 대입한 다음에 항상 대입할 때 까먹지 말고 뭐부터? 영부터 대입하는 습관을 들여가 말씀드렸으니까 지금. 그럼 영을 집어넣으면 어 어차피 영이고 이거구만 지금. 아, 그러니까 이게 표시된 거 어디에 보니까 이거 하나 있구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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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하나 있겁니까 지금. 그제? 두 번째 이제 n자리에 뭘 대입하라고 지금? 일을 넣어봐. 그러면 이분의 세타가 뭐하고 뭐 사이입니까 지금? 또 이제 얼마입니까 지금? 이백이십오 도입니까 지금? 그럼 백팔십에서 이백이십오랑 똑같이 안 더하고 백팔십에서 사십오만큼 더 더한 거잖아요 지금. 그럼 그 그림이 어디서 보니까 있잖아 여기. 응.
찾았다.
그럼 안 봐도 미리 끝났구만. 됐죠?
네, 근데 세 개 그려져 있으면 세 개 다 그려요?
당연하죠 지금. 근데 만약 왜냐면 내가 왜 안, 안 해봤냐면 n에다가 이를 집어넣은 순간 여기가 뭐로 바뀌어 지금 내가? 삼백육십 도야. 아, 그러면 어차피 삼백육십 도에다가 영 더한 게 똑같은 각이니까 이 영 도라는 게 어 그러니까 얘는 주기가 이 주라고 이 주기라고. 음. 자, 우선 세타하고 오세타가 나타나는 동경이 일직선 방향이 반대야. 이거 분명히 너도 외웠어. 기억해. 두 동경 일치할 때 이거 두 번째, 그 다음에 Y축 대칭, S 대칭, 와이에스 대칭, 원점 대칭, 와이너스 대칭 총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써가지고 그 많은 거 주니까 우선 기억이 안 날 때를 대비해서 자, 원리 원칙 풉니다. 잘 모르겠어? 그림 그려.
그림 그려 내가 지금 가. 근데 현재 세타가 여기 있다 내가 여기. 어, 어, 그럼 대충 해라. 있다고 쳐. 정확히 이렇게 지금 얘가. 그러면 그들 봐도 알잖아. 세타의 동경이 더 뭘까요? 오 세타가 더 뭘까요? 오 세타. 그러면 원래 여기까지야. 희축선을 기준으로 여기까지. 얘가 지금 노 동경 오 세타야. 얘가 지금 얘가. 그럼 여기가 뭐? 여기까지가 지금 세타 얘가 지금 얘가. 됐습니까 지금? 아니 미안 잠깐만. 크기가 I'm sorry, I love you. 크기가 아니고 이 동경 이름이 I'm sorry. 그러니까 여기 동경 이름 얘가 얘 이름이 얘가 이름이 오 세타 얘가 지금 얘가. 오케이? 그러면 여기 동경 이름 얘가 뭐? 얘가 세타로 얘가 지금. 그럼 봐도 누가 더, 더 멀리 갔다고 지금? 오 세타 얘가 지금. 그러면 시작해. 그래서 원래는 그래야 되잖아. 일반각 표시 계속 강조하지만 그 일반각 표시할 때 이엠 파이 플러스 세타 할 때 요각이 양의 각 특히 예각 때 안 드리게 어쩔 수 없다며 지금. 그래서 이걸 어떻게 지금 가슴 깔고 알아먹지 지금. 그래서 나는 이만큼 각을 우선 다른 각 세타 아니 뭐야 진짜 알파라고 불러주겠습니다 지금. 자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 세타라는 각은요 회전이 몰라. 얘가 막 돌고 이만큼 더 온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뭐 이엠 파이 플러스 얼마 지금 알파만큼 온 거라고 얘가 지금. 이제 우리는 고이니까 육십 분법 각보다는 또 바꿀 겁니다 지금. 그러면 오 세타는요? 오 세타는 해봐. 똑같아. 이엠 파이 한 다음에 이만큼을 더 와야 되는데 어 그래도요 이 각하고 요만큼 각하고 어디하고 여기랑 각이 같지? 왜 같아? 막꼭지가. 그니까 여기 오 세타는요 회전수를 지가 막 돌고 왔다가 이만큼 갔다가 요만큼을 더 내려갔다고 보셨잖아요 제가 지금. 그 요만큼 각은 뭐예요 지금? 파이제. 에다가 얼마만큼? 알파만큼 더 내려갔다 본다고. 왜 이런 식으로 해? 알파고 내가 알파를 없애려고. 모르니까 내가 지금. 그러면 이 알파를 없애려면 내가 두 식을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없애려면. 그렇지. 빼니까 몇 세타? 사 세타. 그 다음, 아, 그 다음 또 헷갈리게 되지 지금. 혹시 설마 n이 같으니까 영? 그거 아니라고 지금. 원래 회전수는 한다고 회전수는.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내가 이 엔 했으면 다른 문자 이 엠 해야 되는데 그는 기억지 마시라 어차피. 그러니까 그냥 이 똑같이 다시 또 이걸 쓴다고 해서 시간 안 된다고 내가 상관없으니까 지금. 그냥 중요치 않아. 단 이것만 적어줘. n은 정수다. m 정수다. 이런 것만 적어줘 지금. 회전수 문서를 같이 해도 어차피 다 알아먹어 선생님들 지금. 그러면 알파가 사 얼마 지금? 플러스 파이 나왔다고 얘가 지금. 근데 문제는 뭘 원해? 세타의 크기야. 내가 아는 건 사 세타야. 그럼 우선 어 사로 다 나눠버리니까 지금.
그럼 세타가 찢습니다. 뭐 나옵니까 지금? 이분의 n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죠. 됐습니까? 근데 나의 세타가 어디하고 어디 사이 쓰라고 지금? 요 사이에. 그럼 내가 어쩌면 좋아? 아까 해봤잖아. n이 아니 아니 n이 아까 어떤 어 n이 어떤 아까 정수 정수. 그러니까 이 세타 n자리 해보라고 지금. 그럼 n이 영일 때 그럼 실제 세타는 얼마입니까 지금? 사분의 파이야. 그럼 여기 안에 들어있으면 안 들어있음? 안 들어있어. 어? 그러니까 안 된다, 안 된다고. 그럼 두 번째, 그럼 n이 일일 때는 는이가 얼마입니까 지금? 이분의 파이에다가 사분의 파이 더하니까 알겠지? 얘보다 더 크지만 얘는 넘어가 안 넘어가 지금? 안 넘어가. 그러니까 더하니까 얼마가 빨리 해 그러면 사분의 삼 파이지. 됐어? 그러니까 얘는 들어있어. 자, 그럼 n이 이면요. 왜? 여기 이면 이미 이제 각이 자체가 파이야 파이. 넘어갔다고 얘가 지금. 그러니까 안 된다고 얘가 지금. 그래서 몇 도라고 지금? 사분의 삼 파이가 내가 찾고자 하는 세타 크기라고. 그러니까 그애들은 이건 해놔야 돼 지금. 자, 볼게 문제에서 세타 나타내는 동경과 오세타가 아까랑 비슷거름한데 Y축 대칭이래. 그리고 세타가 어디 있다 지금? 여기 있다고 얘가 지금. 그럼 아까처럼 모르겠으면 그림으로 가늠해 보시자고 얘가 지금. 우선 세타의 동경이 대칭 대략 어느 메가 있다 얘가 지금. 여기가 지금 세타의 동경이래 지금. 그러면 오세타는 얘랑 Y축 대칭이래. 그럼 어디에 지금? 음. 이 동경이 오세타얘가 지금. 그럼 봤을 때 아까 작은 얘가 양예각이야 얘각이야. 근데 내가 요매 각을 알파라고 잡을게 지금. 자, 그럼 빨리 그러면 세타를 일반각으로 표시해. 세타 동경을. 아니 이엔파이 하자고 우리 하자고 하자. 자, 뭐 지금 이엔파이 플러스 알파. 이때 n은 어떤 수라고 지금? 정수 적어주라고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오세타의 동경 해봐. 응. 어, 어. 해봐 빨리. 아, 그러지. 파이를 주고 지금. 자, 왜냐하면 대칭이니까 여기 각이랑 요 각 크기가 같을 수밖에 없지, 지금. 그러니까 오세타는 돌고 왔다가 여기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올 거라고 얘가 지금. 그제? 그러니까 뭐 이 자꾸가 이엔파이 플러스 파이까지 갔다가 올라온 건 음의 각이지? 마이너스 알파. 똑같아. 이때 m 어떤 수라고? 정수라고. 근데 이거는 주관식으로 잘 나오진 않아. 어차피. 그러면 두 식을 어떻게 해야 알파가 소거됩니까 지금? 다른 보니까 지금. 그럼 다음 얼마 지금? 육 세타. 그냥 얘를 음, 바꿉시다. 그리고 사라지고 플러스 파이 남았구만. 난 세타를 원해. 육 나눠. 그럼 얼마 그러면? 삼분의 n파이 플러스 얼마 지금? 육분의 파이구만 지금. 그치? 근데 그것이 세타가 이 사이에 있는 걸 찾아보라며 지금. 그럼 똑같아. 아까 어제 그러면 n자리 얼마 우선 영부터 제발. 영부터 대입한 습관이요. 영 대입해. 그럼 세타가 얼마 지금? 육분의 파이죠. 안에 들어있습니까? 들어있어. 나버렸는데 벌써? 나버렸는데? 다른 것도 해봐야 돼? 진짜? 아, 왜 그래? 그럼 n이 일일 때는 그러면 얼마 나옵니까? 해봐, 지금 강아지들.
맞다. 삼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이 파이, 어, 더하기 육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삼 파이, 이분의 파이야. 그래서 포함 안 하잖아. 그래서 안 되는 거라고 여기까지 지금.